4단원 종합문제 12번 문제입니다. 저희 오늘 풀어보는 문제가 사실은 이 실업률에 관련된 문제 중에서요, 제가 보기에는 가장 어려운 형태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내용들 한번 보면서요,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지금 다 뭐가 되는 거냐면은요, 변화율 자료들을 비교해 주셔야 돼요. 원래 경제 노동 가능 인구가 있어요. 15세 이상의 인구를 이야기해 주죠. 자, 15세 이상의 인구는 다시 경제활동 인구와 비경제활동 인구로 구분이 되고요. 경제활동 인구는 다시 취업자와 실업자로 구분이 되는데요. 문제에서 실업자 숫자가 증가를 했대요. 실업자 숫자가 증가를 했는데 실업률의 변화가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은요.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분의 실업자의 숫자로 구해주게 되거든요. 근데 얘가 증가한 정도하고요, 얘가 증가한 정도가 똑같아야지만, 다시 얘기해서 경제활동 인구의 증가율이 만약에 10%라고 이야기하면은요, 지금 실업자의 증가율도 10%가 되어야지만 실업률이 똑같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해 볼까요? 만약에 경제활동 인구가 100이고요. 실업자를 10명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실업률은 현재 10%가 돼요. 그 상황에서 만약에 실업자 수가 20으로 증가했다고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여전히 10%가 되기 위해서는 경제활동 인구도 200이 되어야 하는 거고요. 그러면 취업자 수의 증가율도 똑같아야 되거든요. 취업자 숫자가요, 원래 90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100이 나왔으니까 인전 얼마가 되는 거냐면 180, 두 개를 합쳐서 200이 나와야지만 지금 경제 내 실업률도 똑같이 10%, 취업률도 똑같이 90%를 유지하게 된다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을 확인하시면 우리가 뭘 확인할 수 있냐면 경제활동 인구의 증가율과 취업자 수의 증가율, 그 다음 실업자 수의 증가율이요, 다 똑같이 일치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결과라고 설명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 내에서 지금 뭐라고 했냐면 고용률은 낮아진 걸로 조사가 됐대요. 고용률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노동 가능 인구분의 취업자 수로 조사를 하는 거죠. 근데 이 취업자 숫자가 증가를 한 건 확실해요. 여기서 나왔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용률이 낮아졌다는 건 노동 가능 인구가 증가한 정도가 훨씬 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들보다요, 노동 가능 인구가 더 크게 증가를 했기 때문에 노동 가능 인구 증가율이요, 더 컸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그러면 노동 가능 인구의 증가율이 훨씬 컸어요. 자, 노동 가능 인구의 증가율이 훨씬 컸어요. 자, 그럼 비경제활동 인구는 어떻게 될 거냐면 지금 비경제활동 인구는 일단 얘가 증가한 정도보다 얘가 증가한 정도가 크기 때문에 결국 얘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이 숫자는 얘하고 얘 두 개로 구성이 되는데요. 얘의 증가율보다 얘의 증가율이 크다라는 건 결국 얘의 증가율이 더 큰 것을 의미하게 되죠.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15세 이상의 인구는요. 네, 노동가능 인구는 증가한 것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맞는 표현이고요. 자, 2번이에요. 비경제활동 인구는 증가했을 거예요. 아마도요. 경제활동 인구가 증가한 정도보다 훨씬 더 크게 증가했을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 3번이에요. 취업자 숫자의 증가율하고요. 실업자 숫자의 증가율은 같아요. 맞는 표현이고요. 아마도요. 실업자 숫자의 증가율이 비경제활동 인구의 증가율보다 더 낮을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요. 요건 X. 정답되는 건 현재 4번이 틀린 표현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2번은요. 분모의 변화율과 분자의 변화율을 좀 정확하게 알고 비교를 해주셔야지만 쉽게 정리를 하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안 그러면 문제 굉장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12번 문제 지금 어떤 식으로 연결되고 있는지 반드시 파악하셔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12번 문제는 여기까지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